오늘 러닝을 하고. 헐 예뻐. 짜자잔 짜잔. <laughs> 간지 안 나는 거 아이가 이거? 오. 어째저째 입원은 시키고 이제 다시 환수합니다. 곧 퇴근. 아, 저는 이제 퇴근합니다. 퇴근을 했습니다. 너무 행복하고요. 오늘은 여덟 시에 출근을 하고 다섯 시에 퇴근을 하면 이제 유연 근무라고 그 시차 출퇴근하는 제도가 있거든요. 주말이에요. 소리 질러. 토요일이고요. 열 시 조금 넘었습니다. 음, 이제 가서 운동 가야지. 아무도 없다니. 이제 여기가 농공주유소라서 대구까지 진짜 얼마 안 남은 거거든요. 다시 힘을 내서 한번 가봅시다.
아, 동생 생일이어가지고 중간에 케이크집을 들려서 케이크도 픽업.
와! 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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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모가 사다 준 거야?
이거 뭐야, 설아?
고맙습니다 해야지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니, 이모한테 고맙습니다.
이모한테 뽀뽀해야 돼, 뽀뽀.
사랑해요 하고. 이거 뭔데?
그래, 조금 한 거 다 주고 딴, 딴 색깔 다 자,
그래.
만져봐봐.
블로그 찍으신다고?
자,
그 카메라 하나 사시지?
그 정도로 성공할 자신이 없기 때문에.
응.
아니, 할 수 있을 것 같아.
아이스크림.
그렇지, 저, 저도 카메라 살려고 하는데.
구독은 해주나?
야,
구독 해놨다. 가끔 보는데.
아, 깨끗이 먹어. 이렇게 먹으려고 좀 흘리지 마요. 펀치.
아이고.
내가 한 거 아니거든.
아, 해? 내가 해? 이게 뭐야?
설아, 우리 이번에 노란색으로 해볼까?
폭력적인 비율이네.
섞여, 색깔이.
어.
코랄로.
내가
어, 노란색도 만져보고 싶다.
만져봐.
일로 와, 설아, 일로 와.
짜잔.
일로 와.
오늘의 주인공.
뭐 뭘 이거야.
내든지.
내 생일 선물이야 이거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와, 찌주로, 와, 찌주로.
생일 축하합니다.
주사자. 야, 라이터 들고 온나? 라이터 들고 온나?
볼 수도 있으니까 빨리 좀 해줄래?
어, 터보 라이터인데? 됐다 됐다. 어, 군생활 잘하게 해주시오.
네가 줘.
와!
뭐야?
나는 이거 찜.
어이구.
뭐?
야, 니 왜 따로 찍냐고!
스위트.
나도.
난 친구 같구나.
자, 안, 안 먹을 사람 저쪽하고 먹을 사람 요거.
음.
뭐 부자 나올 순 없잖아. 부자 나올 순 없잖아. 부자 나 부자.
깔려 있는 거 아이가 소주?
어, 저 깔린 거죠?
오 예. 아이스크림이요, 아이스크림이요.
와, 감사합니다. 설아 짠!
물냉면, 물냉면
아우네.
아, 맛있다.
이
너무 아픈데 여기? 한번 내라.
그건 참아라 임마. 그건 네가 그만큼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다는 거야.
어, 여기 여기서 해. 오, 음, 오, 최고 최고.
언제 끝나?
<laughs> 진짜 알 수 없다.
뭐
많은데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화요일입니다. 제가 피곤해 보이세요? 그렇다면 정답이고요. 어제 편집을 세 시 사십 분까지 해가지고 너무 피곤해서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크로스핏 티셔츠입니다. 너무 귀엽. 샀거든요. 너무 귀엽. 제가 오늘 좀 뭔가 기분이 아침부터 잠이 좀 못 깨서 그런가? 기분이 계속 안 좋아가지고 운동 진짜 하기 싫지만 가면 또 열심히 할 저라는 걸 알기 때문에.
자, 천천히 내립니다. 직각이 되는 저 지점까지. 자, 이제 여기서 스탑. 오른발부터 세 개씩. 하나. 하고 여기서 내려서 버티고 반대팔. 하나. 자, 볼게요. 하나. 어, 좋아. 할 수 있겠다. 여기서 다시 두 개. 하나. 이제 턴으로.
저녁으로 또 죽을 먹어요. 벌써 삼 일째예요. 일요일부터 장염기가 있더니만은 월요일 날에 씨티 같은 거 찍고 너무 아픈 거예요, 복통이. 가자마자 병원 가가지고 수액 맞고 씨티 찍고. 죽을 이렇게 오래 먹은 적은 처음인데 결국 다 똑같은 맛이에요, 죽은.
좀 괜찮으면 영화 보러 가려고요. 인사이드. 약도 먹고 끝. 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왜 이렇게 신이 났냐면요. 오늘이 금요일이거든요. 반차를 썼습니다. 어제 자부터 장마가 시작된다고 했거든요. 근데 날씨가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일단 지금 제가 시간이 없거든요. 시간이? 아, 좀 이따 봐요.
음,
그러니까. 음. 야채부터 먹어야 돼. 혈당 오르면 안 돼서. 알지? <laughs> 근데 안 받아옴. 안 받아왔을 거면 왜 말해? 근데 맛있는데? 맛있어. 떠주고 맛있어. 여기 보이잖아. 근데 오늘 낮에 너무 더웠다 아니야?
아, 아, 내 카백은 그게 오래 어쩔 때 났는데 내가 원하는 색상을 하려고 하니까 이미 복사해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? 그래서 일단 주문은 했어.
이건 맛있다.
어, 어.
칠원은 먹기 힘들다.
아, 나는 근데 요즘 그거 썰려 있는 거 많이 나오잖아.
한 통이 다 보여. 그게 비싸. 그게 더 비싸.
아니, 끔스가 너무 싫어.
그냥 뭔가 배가 안 부른데 먹을 게 없어. 제가 어제 친구들을 만나고 들어와서 열두 시간을 잤어요. 진짜 오랜만에. 아주 맛있는데? 음, 그러면 아침에 먹는 사람들은 눈 뜨면 배가 고픈 거죠? 오랜만. 내 거예요?
어, 근데 이거 이름 좀 적어요.
어.
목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!
왜 묵을래? 왜 묵을래? 아니 묵네.
와,
먹다가 다대기 넣어야지. 본인만의 취향이 다 확고함.
저도 영상 찍으니까 말투가 바뀌어. 애교가 왜, 애교가 왜
언제? <laughs> 언제?
친구가
짠. 짠. 또 도망가는 사람. 됐어?